자, 주어진 스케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가로가 육십, 세로가 사십오이고 좌측 상단 부분이 가로가 삼십오, 세로가 이십오만큼 잘려져 나가 있는 이제 좌우 반전이 된 니은자 모양이죠. 좌우 반전이 된 니은자 모양의 스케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원점의 위치를 확인하고 스케치가 정면으로 보여지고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합니다. 컨트롤 팔이라는 단축키를 알려드렸는데 실제 컨트롤 팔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선을 선택하고 처음 설명드렸던 click to click 방식으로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수평으로 그렸을 때 좌측 하단에 보이는 이 부분, 이게 이제 스케치 구속 조건이라는 건데요. 이게 이렇게 수평으로 표시되어 있을 때 이렇게 해서 직선을 그리게 되면 수평 직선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 부분을 활용해서 그려주시면 더 편하게 그리실 수 있겠습니다. 자, 수평이 되게 직선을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직이 되었을 때 이렇게 수직 조건이 맞게 직선을 그리고 똑같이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상태로 이렇게 스케치를 완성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에스씨를 누르면은 선택이, 직선 선택이 해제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능형 치수를 활용해서 치수를 기입해 줍니다. 우선 가로 길이 육십, 그 세로 길이 사십오, 이 부분, 여기 이 부분은 이제 이십오, 이 부분은 삼십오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스케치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제가 어떻게 그렸나 하면은 이제 click to click 방식으로 원점을 선택하고 좌측으로 수평 조건의 좌측 직선을 그리고 수직 조건, 수평 조건, 수직 조건, 수평 조건, 수직 조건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폐곡면이 될 때까지 click to click 방식으로 스케치를 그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능형 치수를 통해서 가로 세로 사이즈 그리고 패인 부분에 가로 세로 사이즈를 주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스케치를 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 다시 한 가지 추가 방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코너 사각형을 이용한 스케치 방법입니다. 코너 사각형과 요소 잘라내기, 이 좌측 상단에 있는 요소 잘라내기 방법을 활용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똑같이 스케치 정면 상태에서 코너 사각형을 선택하고 원점에서 이렇게 코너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코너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왼쪽 부분에서 잘려나가는 코너 사각형. 이 상태에서 지능형 치수를 주겠습니다. 똑같이 밑에는 육십, 세로 부분은 사십오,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이십오, 그리고 이 부분은 삼십오를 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을 잘라내야 되는데요. 이렇게 겹쳐져 있는 스케치 요소들을 잘라내는 방법에는 요소 잘라내기라는 방법을 활용하면 됩니다. 요소 잘라내기를 활용하실 때는, 처음 사용하실 때는 근접 잘라내기 방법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직선과 직선이 만났을 때 만나는 부분의 한 요소들을 잘라내는 방법이고요. 근접 잘라내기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윗부분을 선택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선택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잘려나간 형태가, 자, 제가 두 번째 두 가지 방법의 스케치를 설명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click to click, 선에 click to click을 이용한 폐곡면이 될 때까지 click to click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그리는 방법을 설명을 했고, 두 번째는 코너 사각형 두 개를 그린 후에 요소 잘라내기 방식으로 잘라내는 방법으로 스케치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요소 잘라내기를 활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지능형 치수를 넣은 요소들을 잘라냈을 때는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잘라내기 전에 치수를 넣는다면은 잘려나가지 않을 부분에 치수를 넣어 주셔야지 이제 추후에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로 길이가 육십, 그리고 세로가 이십오와 이십 두 파트로 나누어져 있고요. 가운데 삼각형 모양으로 삐쭉 솟아있는 부분이 높이가 이십, 그리고 너비가 십오, 십오 이렇게 나눠져 있는 스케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과제와 마찬가지로 click to click을 활용한 방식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점에 시작해서 좌측으로 그리고 똑같이 이어줍니다. 이렇게 지금 스케치 구속 조건 중에 밑에 중앙에 해당하는 중앙 중심점에 수직인 구속 조건이 생기는데 이를 활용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하게 됐고요. 똑같이 치수 육십, 이십오, 이십, 십오, 십오 이렇게 입력을 해줬습니다. 주어진 그림과 같이 똑같은 치수를 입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우측 부분이 완성이 되지 않았는데요. 이건 이제 다음 시간에 설명할 스케치 구속 조건과 뭐 대칭 활용, 스케치 구속 조건에 있는 대칭 등을 활용해서 어, 완성시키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번 시간에는 그 방법을 활용하지 않고 스케치에 있는 지능형 치수만을 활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똑같이 좌측 부분과 같이 우측 부분에도 십오를 하나 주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의 높이도 똑같이 이십오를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성된, 완전 정의된 스케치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상황에서 또 이 부분에 치수를 십오를 또 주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구속된 치수로 만들겠습니까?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선택창이 구속된 치수로 만들기와 유도하는 치수로 남겨두기가 있는데, 이 명령창이 뜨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주어진 수치를 봤을 때 컴퓨터가 계산을 해보면은, 이 프로그램이 계산을 해보면은 네가 준, 네가 준 지금 이 수치는 다른 수치 주지 않아도 다른 수치들을 통해서 유추될 수 있는 수치이다. 근데 네가 이, 치, 이 수치를 주는 이유는 어, 우선은 이 수치를 줄 필요가 없지만 주는 이유를 다시 한번 물어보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구속된 치수로 만들거나 이제 치수를 주지 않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여기 보여주는 대로 여기 육십이라는 수치가 있고 십오, 십오, 십오를 뺐을 때 이 부분의 치수는 이 부분의 치수는 당연히 십오가 되겠죠. 근데 이 치수를 제가 지능형 치수로 주려고 하니까 이제 컴퓨터가 오류 메시지를 띄우면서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이 치수가 구속된 치수로 만들 건지 아니면 유도되는 치수로 남겨둘 것인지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수를 만들게 되면 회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어, 중복되는 치수들을 넣을 필요가 없고요. 그러니까 계산해서 할 수 있는 치수들은 이렇게 중복해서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전 과제와 같이 한번 요소 잘라내기를 활용해서 한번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 스케치를 지우고 코너 사각형을 선택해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이제 지능형 치수로 밑에 사각형의 치수를 주겠습니다. 육십, 이십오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직선을 통해서 그려주게 되는데 중심 부분, 이 중심 부분과 수직이 되는 꼭지점을 놓고 이렇게 드래그 드랍으로 그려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하고 아까 줬던 치수처럼 십오, 십오. 또한 여기도 이렇게 십오. 높이를 이제 이십. 이렇게 되면 치수가 어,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했던 요소 잘라내기를 활용해서 근접 잘라내기를 선택하고 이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내면은 스케치가 완성이 됩니다. 지금 두 가지의 스케치 그리는 방식을 설명을 했는데요. 사실 스케치를 그리는 방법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정의된 스케치를 그려야 한다라는 요건을 충족시켰을 때 그릴 수 있는 모든 스케치 방법이 다 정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더 좋은 스케치, 그러니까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정확하게 그릴 수 있고 더 간편하게 그릴 수 있는 스케치 방법을 찾는 것이 좋으며 정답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항상 유념해 두고 새로운 기능을 익힐 때마다 자신이 그리는 스케치에 적용하는 방법을 계속해서 고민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어, 기계제도 투디 설계 프로그램이나 쓰리디 설계 프로그램을 활용한 기계제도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 학습 내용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다양한 쓰리디 설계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 중 솔리드웍스가 입문자에게 적합한 프로그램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투디 설계 프로그램과 쓰리디 설계 프로그램의 접근 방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쓰리디 설계 프로그램은 모델링을 완성한 후 이를 통해 도면을 제작합니다.
세 번째, 설정 및 기본 조작. 기본적인 평면과 원점의 이해, 기본 선, 도형 그리기, 이러한 명령들과 지능형 치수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네 번째, 기본 스케치 과제를 두 개를 제시를 하고 제가 일반적인 그리기와 요소 잘라내기를 활용한 방법을 두 가지로 설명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시된 과제들의 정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효율적이고 정확한 스케치를 위한 방법을 터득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하셔야 할 내용은 모든 스케치는 완전 정의되는 것을 기준으로 완성한다. 필요 이상의 조건을 주지 않아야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 스케치를 그리는 평면은 제삼각법에 맞는 평면에 스케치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케치 구속 조건을 활용하여 모든 치수를 다 주지 않아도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